오케이. 안 돼, 하나 둘. 안 돼, 하나 둘 셋. 안 돼, 하나 둘 셋. 안 돼, 하나 둘 셋.
아시다시피 저는 NCT의 이제 유명한 약간 이제 똥손 아니야. 저는 보조만 주방 세제 쉬는 거. 여러분 <clears throat> 알게 끝에 쉬는 거 아니죠? 아 근데 뭐
우리만의 무대로 이어진 길로 we go.
눈을 뜨는 순간 펼쳐지는 공간. 기억은 나지 않는데
제발 제발.
셋.
어? 아 다행이다. 아 답답해. 아 답답해. 잠시만. 손 쓰게 해야 돼요.
아 산타라고.
우 레몬.
오케이.
The future starts right now. I made a reservation, but you never came, so I'm
바다가 진짜 얼마만인지는 모르겠는데 동남아시아 바다들 되게 예쁜데 그런 느낌이니까 뭔가 여행 온 것 같고.
Flying down a road.
Let's roll.
너로 위로 가득한 붉은 불빛들은 날 멈춰 있으라지만
때리고 싶었어.
흔들리는 거 왜가 겁이 나지 마. 네가 좋아 나.
저 건너편 바다 미역 더 싱싱해 보이지만 우선 물어봐 누가 누가 더 커질까.
자신 있어.
아, 나 뒤에 선수가 맏형이라고 알고 있는데 맏형이 끌어주고.
아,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어깨가 거의 뭐 하늘까지 찔렀습니다.
이 선수 또 주종목까지 또 여러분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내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잠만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알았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밝아서 안 보여. 잘 라이온에 맞겠죠?
새 때문에 물에 들어갈 뻔했는데 간신히.
포스터 찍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제노가 부신 지성이 핸드폰을 볼게요.
멋있네요. 역시 볼링 104점. 네. 더욱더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이게 잘 안 보이죠? 네, 이렇게 찍었습니다.
네, 이런 걸 하고 있다니 너무 신기하다. 신기하다.
엉아 나 왔어요. 그쵸?
많은 것 같아.
똑당해. 무서워.
무슨 표정?
그냥 현재 저 시즌 1에는 저희가 항상 와서 하라는데 팬 여러분들이 뭐 이제 아이디어를 엄청 많이 주셨겠지. 와, 야, 우리가 굿즈 만드는 거야. 대박.
와, 진짜 별로이겠다.
진짜 완벽하네.
7 days a week 내 곁에 맴돌 테니 편하게 말해. 언제라도 날 불러주면 달려가면 돼.
이거 뭐예요?
안녕하세요.
꽈배기, 꽈배기.
꽈배기 좋아요.
마케 씨도 꽈배기 좋아하세요?
근데 너네 왜 갑자기 혼자만 해? 그러니까 너
룸메는 지금 막내입니다. 막내 같지 않은 막내.
かっこいいですよね。かっこいいですよね。 안녕하세요. 11월 30일 태국 콘서트 이제 하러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드디어 비행기 탔습니다. 네, 저희는 라이딩에 가장 잘 어울리는 영화 분노의 질투, 분노의 질주, 분노의 질주 컨셉인데요. 네. 초만 너의 남자친구가 되고 싶어. 빨리 먼저 헤어지자고 하세요. 7, 8, 9, 안돼, 빨리 해. 쌍꺼풀 얼굴 확인하고 하겠습니다.
대가리 진짜 많이 컸어요, 여러분.
진짜. 내려가고 싶나?
야, 이거 왜 주전자? 아, 그걸로 바꿨어?
내려가고 싶어. 내 이름은 큐피트 펄기야. 사랑의 신이지.
오랜만이야.
와. 지금 나 사랑하고 있어요 지금.
나 저쪽 가면 안 되겠다.
안 되지, 안 되지.
안녕 여러분.
자, 빨리 보여줘. 여기 보여줘. 다섯 땡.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어요.
Don't mess up my tempo.
번개처럼 날아라. 아, 뭐 하셨어요? 예.
완전 귀요미, 완전 귀요미.
깎아, 근데 더 깎아.
스타, 스타, 스타.
오, 요새 유행.
깎아.
깎아, 스타. 와, 이거 신기해.
Don't need your love.
저 귀 뚫으면 어떨 것 같아요? 안 돼? 아, 좋아? 아, 좋아. 안 돼? 아, 뭐야.
순댓국 먹었잖아.
근데 그건 아침이었잖아. 저희의 점심은 이겁니다. 먹을 거예요.
무슨?
어, 깜짝아. 야야, 뭘 봐. 어? 눈이 한 개밖에 없는 게야? 푹! 눈도 안 깜빡이야? 물고기야?
하나, 둘, 셋. 슬로우 6일은 3. 안녕하세요,
꿈에서 저런
이거 처음 같이 고기
그쵸. <laughs> 이렇게 했어요. 안 추워요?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아요? 광고 보고 가실게요. 아, 망했다. 될까? 여러분 저녁 드셨나요? 밥 먹었어? 아, 근데 반말하면 조금 예의 없어 보이지 않아요? 괜찮아?